불, 불, 성령의 불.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우리 하나님이 그때 지금 재현시켜 준 거예요. 성령의, 그러니까 여기 찬송, 여기서 은혜 받으면 그 은혜 받은 찬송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저절로 나오고. 그래가지고 새벽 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교회가 이제 사택이 엘리베이터 타고 맨 6층에 있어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딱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서 여기서 예수님 목마릅니다. 오셔서 부어주소서 성령의 불. 아! 하고 쓰러진 거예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래가지고 한참 쓰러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회복돼가지고 이제 이제 사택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지고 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낸 거야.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덕분에 성령의 불. 그리고 끝났어. 문자가.